27장 슬로브핫과 헤벨의 아들입니다. 헤벨은 길르앗의 아들입니다. 길르앗은 마갈의 아들입니다. 마길은 므낫세의 아들입니다. 슬로브핫은 딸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 집안의 사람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그들은 회막 입구로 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광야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광야에서 반역했던 고라의 무리 가운데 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스스로 지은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아들이 없습니다. 어찌하여 우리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 이름이 집안에서 없어져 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줄일 때 우리에게도 재산을 주십시오. 모세가 이들의 문제를 여호와께 가지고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말이 옳다. 너는 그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줄 때 그들에게도 재산을 주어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딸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딸이 없으면 그 모든 재산은 그 형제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형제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아버지 형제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아버지의 형제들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의 집안 가운데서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돌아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으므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규례와 율법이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바림 산맥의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땅을 보아라. 그 땅을 본 다음에 너는 네 형 아론과 마찬가지로 죽게 될 것이다. 이는 너희 둘이 신광야에서 내 명령을 따르지 않고 므리바 샘에 있을 때에 백성 앞에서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신광야인 가데스의 므리바에 있는 샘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백성이 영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 백성을 위해 좋은 지도자를 뽑아 주십시오. 그는 백성 앞에서 들어가고 나가야 하며 양떼를 치듯이 백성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백성의 목자 없는 양떼가 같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오너라. 내 영이 그에게 있도다. 네 손을 여호수아에게 얹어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백성 앞에 여호수아를 세워라. 그리고 모든 백성 보는 가운데 그를 지도자로 세워라. 내 권위를 그에게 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여라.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도 세워라. 그리고 엘르아살이 우림을 써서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볼 것이다. 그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가기도 하고 나가기도 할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백성 앞에 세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되 이렇게 말하여라. 불에 태워 바치는 제사인 화제, 곧 내가 기뻐하시는 향기를 정해진 때에 드리도록 하여라. 너는 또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나 여호와에게 바칠 화제는 이러하다. 1년 된 흠없는 숫양 2마리를 날마다 바쳐라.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그리고 곡식 제사로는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바치되 찍어서 짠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바쳐라. 이것은 시내산에서 시작되어 날마다 바치는 화제이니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양을 바칠 때에는 독한 술 4분의 1 힌을 부어드리는 제사인 전제로 함께 바쳐라. 그것을 성소에서 나 여호와께 바쳐라. 두 번째 양은 저녁에 바쳐라. 아침에 바친 것처럼 저녁에도 곡식 제사와 부어드리는 제사인 전제를 함께 바쳐라. 이것도 화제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안식일에는 1년 된 흠없는 숫양 2마리를 바쳐라. 그리고 전제와 곡식 제사도 함께 바쳐라. 곡식 제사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바쳐라. 이것이 안식일에 바칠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의 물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전제 말고도 안식일 제물을 따로 바쳐라. 달마다 첫째 달에는 여호와께 번제를 바쳐라. 그때에 바칠 제물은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숫양 7마리이다. 숫소를 드릴 때는 곡식 제사도 함께 바쳐라. 곡식 제사로는 숫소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바쳐라. 숫양을 드릴 때 곡식 제사를 함께 바쳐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바쳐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도 곡식 제사를 바쳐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바쳐라. 이것은 화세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하니라. 그리고 전제로 포도주를 바쳐라. 숫송아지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2분의 1 힌이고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3분의 1 힌이며 어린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4분의 1 힌이라. 이것이 달마다 초하루에 바쳐야 할 번제니라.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전제 말고도 속죄제를 여호와께 바쳐라. 속죄제로는 숫염소 한 마리를 바쳐라. 여호와 유월절은 첫째 달 14일이다. 무교절은 그달 보름에 시작된다. 무교절은 7일 동안 이어질 것이다. 너희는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인 무교복을 먹어라. 절기의 첫째 날에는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일을 하지 마라. 너희는 화제로 번제를 나 여호와에게 드려라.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리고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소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함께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너의 죄를 씻기 위해 숫염소 한 마리를 죄를 씻는 제사인 속죄제로 바쳐라. 이 제물은 너희가 날마다 아침에 바치는 태워 드리는 제사인 번제 외에 따로 드리는 것이다. 7일 동안 날마다 화제, 곧 나 여호와에게 향기로운 음식을 바쳐라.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전제 말고도 그 제물을 따로 바쳐라. 7일째 되는 날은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모든 일도 하지 마라. 첫 열매의 날, 곧 칠칠절 기간에 나 여호와에게 햇곡식을 바쳐라. 거룩한 모임인 성회로 모이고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어떤 일도 하지 마라. 나 여호와께서 번제를 바치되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바쳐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너희 죄를 씻기 위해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아침에 바치는 태워드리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부어드리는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29장. 일곱째 달 초하루인 첫째 날에는 거룩한 모임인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어떤 일도 하지 마라. 그날은 나팔을 부는 날이다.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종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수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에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너희 죄를 씻기 위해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그리고 달마다 바치는 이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이것은 화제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일곱째 달 10일이 되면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먹지도 말고 일하지도 마라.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수소를 드릴 때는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보름째 달 보름인 15일에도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일을 하지 마라. 여호와께 7일 동안 절기로 지켜라. 절기의 첫째 날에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숫송아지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이 절기의 둘째 날에도 제물을 드려라. 수 송아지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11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넷째 날에는 숫송아지 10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첫째 날에는 숫송아지 9마리와 숫양 2마리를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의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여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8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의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일곱째 날에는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여덟째 날에는 거룩한 모임으로 모여라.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어떤 일도 하지 마라. 너희는 번제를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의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너희는 절기가 돌아오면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와 화목제를 나 여호와께 드려야 한다. 너희가 서약을 지키는 서원제와 자진해서 드리는 낙헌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 주었습니다.